상하이 종합지수는 0.61% 상승한 3,582.08포인트로, 선전성분지수는 1.41% 상승한 14,960.66포인트로 장을 마감했습니다. 코로나19의 영향과 탄소 중립 정책에 따른 제조업 경기 위축, 물가 불안 등으로 경기 회복세가 둔화됨에 따라 당국은 물가 안정과 소비 확대를 위해 당분간 경기 부양책 시행을 지속하겠다고 발표하면서 주식시장은 안정적인 흐름을 유지했습니다. 인민은행에 따르면 미 연방준비제도가 테이퍼링과 금리 인상을 실시해도 중국은 경제 상황에 따라 유동적인 통화정책을 시행할 것이라고 밝히면서 경기 회복세가 출현할 것이란 기대감에 시장은 상승폭이 확대되며 장을 마감했습니다. 최근 조정을 받은 신에너지 산업체인 전반에 걸쳐 기관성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비야디, 안휘강해자동차, 닝더스다이, 국원하이테크, 강봉리튬 등 전기자동차 산업체인 관련주들이 크게 상승했습니다. 류허 중국 총리가 소비 촉진을 위해 식품 제조업에 대한 은행 신용대출 자금 투입 확대를 지시하면서 관련주인 귀주모태주, 오량액, 서도양조가 크게 상승했습니다.
애플의 VR 사업과 전기차 사업 진출 추진으로 핵심 부품 공급사인 가이와 수정광전이 상승했고, 신에너지 기업들에 대한 정부의 지원 정책으로 인해 전력 반도체 주도주인 항주신란전자, 스다반도체도 크게 상승했습니다. 홍콩 주식시장은 약세가 지속되는 가운데 알리바바, 텐센트, 메이두안 등 플랫폼 기업들이 소비 지표 <clears throat> 홍콩 주식시장은 약세가 지속되는 가운데 알리바바, 텐센트, 메이두안 등 플랫폼 기업들이 소비 지표에 대한 부진 상황과 일부 기업들의 벌금 부과로 인해 약세가 지속되었습니다. 52억 위안대 기관성 자금이 전자부품, 배터리, 에너지 자원 등 업종 순으로 순유입되었고, 외국인 투자자들은 상하이 시장에서는 15억 위안 순매도 우위를, 선전 시장에서는 29억 위안 순매수 우위를 보였습니다. 쥔스바이오의 코로나19 예방과 치료에 사용되는 주사액 JS0262 임상시험에 대한 승인을 받았습니다. JS0262 임상시험 단계에 진입한 가운데 향후 코로나19 치료제 중 하나인 이테세비맙과 혼합해서 사용이 될 수도 있을 것이란 기대감에 동사의 주가가 상승했습니다. 화우코발트는 룽바이신에너지테크와 계약 체결로 인해 2030년 말까지 니켈, 코발트 전구체 개발과 판매를 할 예정입니다. 또한 내년부터 2025년까지 동사는 룽바이신에너지테크에 18만 톤 이상의 전구체를 판매할 예정입니다. 이에 동사의 실적이 증가할 것으로 보여 금일 동사의 주가가 상승했습니다. 당승재료기술이 SK와 협업으로 사업 범위를 확장시킬 예정입니다. 동사는 SK와 협업해 한국과 리튬 배터리 양극재 재료 1차 상품의 공급권과 우선 구매권을 약속했습니다. 이로써 동사는 한국과 미국에 제품을 공급하게 될 예정이며 황산 니켈과 수산화 리튬을 생산하는 핀란드 기업과의 협력을 추진할 것으로 보여 유럽, 한국, 미국 지역으로 사업 범위를 확장시킬 계획입니다. 이에 금일 동사의 주가가 상승했습니다.